교회는 그 공동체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거기 있는 모든 지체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마치 개인들의 성공을 도와주는 것, 자기 영적인 어려움을 향상시켜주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은 그리스도를 잘못 본 거예요. 오히려 그리스도의 교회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꿈을 버리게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계획을 무산시킵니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욕심을 잃게 합니다. 우리 교회는 많은 성도들이 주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분들이 있어요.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 세상의 안경으로 볼 때 이분들은 되게 손해 많이 봅니다. 자기에게 유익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 심령들을 자기와 맞게 하고 천국과 맞게 하고 하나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유지가 되고 있고 우리 교회는 앞으로도 소망을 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